자, 미션 임파서블에도 등장했던 웅장한 초고층 빌딩이죠. 세계 최고 높이 마천루 부르즈 할리파와 아름다운 주메이라 해변이 있는 호화로운 도시 두바이. 하다못해 피스타치오가 들어간 초콜릿에도 이 도시의 이름이 붙으면 럭셔리한 고가 식품이 돼버립니다. 하지만 극심한 빈부격차와 강압적인 성매매, 납치까지 빈번하게 일어나는 등 어두운 그림자 역시 존재하는 곳이죠. 오늘은 이 두바이에 대한 의외의 사실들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두바이는 아랍에미리트 소속이죠. 원래 아랍에미리트는 두바이를 포함한 7개의 작은 왕국들이 연합해서 세워진 국가예요. 이 중에서 아부다비가 가장 영향력이 크고 두바이는 그 뒤를 잇는 2인자입니다. 이렇게 연합국이기 때문에 7개 지역이 자치권이 어느 정도는 보장되어 있고요. 각 지역마다 왕족도 있습니다. 심지어 아미르라고 해서 왕도 있고요. 아니 그러면 아랍에미리트가 뭐 왕이 7명인 거냐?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은 허수아비인 거야 그럼? 이런 의문점이 들 텐데, 아까 말했듯이 가장 영향력이 큰 지역이 아부다비잖아요. 이 아부다비의 아미르가 아랍에미리트의 대통령을 맡습니다. 그리고 2인자인 두바이의 아미르가 셰이크 무함마드인데, 이 사람이 아랍에미리트의 부통령 겸 총리를 맡고 있어요. 참고로 이 셰이크 무함마드는 두바이의 공격적인 부동산 투자를 주도해서 두바이를 크게 번영시킨 1등 공신입니다. 그런데 돈이 있었으니까 공격적 투자를 했겠죠. 그럼 두바이에는 돈이 어떻게 들어왔느냐? 중동에 위치해 있으니까 아무래도 석유로 부유해지지 않았을까 싶지만 두바이의 성공은 석유가 아니라 영리한 정책 덕분이었어요. 두바이는 1970년대부터 적극적인 개방 정책으로 외국 기업의 자본을 끌어들였습니다. 외국 기업에 대한 규제와 세금을 없애고 외국인 노동자 채용을 적극적으로 장려했죠. 근데 중동에서 이렇게 개방적인 나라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중동에서 나 뭐 사업 좀 해볼래 이런 외국인들은 다 두바이에서 하려고 몰려든 거죠. 그리하여 외국 자본이 두바이로 엄청나게 모여들었고, 두바이는 이 자본을 총동원해서 큰 규모의 부동산 개발도 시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두바이는 중동 최고의 관광도시로의 위상도 가져가게 된 거죠. 아울러 글로벌 경제 허브로 럭셔리와 화려함의 상징적인 도시가 되죠. 문제는 이렇게 50년, 뭐 60년 짧은 기간 동안 급격하게 성장하다 보니까 이 빛이 밝으면 뭐예요? 그림자도 그만큼 짙다고 하잖아요. 두바이는 생각보다 여러 방면으로 그림자가 생겨나게 됩니다. 일단 매춘 문제가 심각해요. 두바이 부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뭐 고급 매춘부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도 당연히 문제긴 한데 어쨌든 최소한 그런 사람들은 자기 의지로 개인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문제가 되냐? 동유럽, 그 중에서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이런 좀 못 사는 동네 여성들한테 브로커들이 접근합니다. 두바이에서 호텔 리셉션이나 음식과 음료 이런 거 판매하는 일 한번 해볼래? 요거 열심히 하면 두바이에서는 당연히 아니지만 너네 나라에서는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합니다. 아니, 세계에서 가장 호화로운 도시 두바이잖아요. 내 나라에서는 아무리 빡세게 일해도 개털이지만 두바이 정도 되는 데서 몇 년 열심히 살면 야, 이거 내 몸 하나 정도는 그래도 건사할 수 있지 않을까? 암만 못해도 지금 내 처지보다는 낫지 않을까? 이런 거죠 뭐. 이렇게 생각한 여성들이 두바이행 비행기에 몸을 싣습니다. 하지만 두바이에 도착한 여성들을 기다리는 일자리는 앞서 브로커들이 말했던 호텔 리셉션, 종업원, 비서 이런 것들이 아니라 매춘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아, 나 다시 돌아갈래요. 매춘 절대 안 합니다. 비행기표 살 돈이 없어. 그리고 여기에 온 비행기표도 브로커가 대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갚아야 한대. 그렇다고 두바이에 머물자니 물가는 좀 비쌉니까? 두바이에 머물 곳도 없고. 거기다가 이제 브로커의 동료들, 갱들까지 협박을 합니다. 말 안 들으면 사막에 쥐도 새도 모르게 묻어버린다고 협박을 막 해요. 결국 여성들은 다 포기하고 그대로 매춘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저항하는 여성들은 어떻게 되냐? 이라크의 바그다드로 가게 됩니다. 거기 있는 지하 매춘굴에 갇혀서 결국에는 매춘을 하게 돼요. 현대사회에 이런 납치와 강제 매춘이 가능하냐? 일단 브로커들 다수가 미국의 용병 기업인 블랙워터랑 연계가 돼 있습니다. 블랙워터, 이라크에서 민간인을 사살한 걸로 유명해졌죠. 물론 블랙워터는 이런 성매매 산업에 절대 연루되지 않았다고 부인하고 있지만 얘네들은 전쟁 범죄 저지른 것도 발뺌한 애들인데요 뭐. 그리고 셀럽들 역시 이런 성매매 산업에 연루가 되어 있습니다. 나이지리아의 SNS 스타 크리스티 골드라고 있어요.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을 자랑하는 유명한 셀럽입니다. 이 크리스티 골드가 나이지리아 인신매매 방지 당국에 체포가 돼요. 무슨 짓을 저질렀냐? 이 사람이 셀럽이니까 이 여자를 따르는 여자들도 많겠죠. 그 중에서 크리스티 골드가 적당하게 선발을 합니다. 얘 괜찮네, 얘 괜찮네 해서 앞에 수법이랑 비슷하게 두바이로 오게 하는 거예요. 셀럽이니까 훨씬 용이했겠죠, 꼬시기. 야, 돈 많이 벌게 해줄게 막 꼬셔가지고 비행기 값도 대주고 두바이로 이렇게 오게 합니다. 근데 막상 두바이로 오면은 매춘을 시켜요. 매춘 안 하겠다고 하면은 너 내가 두바이로 데려온 경비 있지, 그거 갚아. 얘가 그냥 양심이 아예 없는 게 이 두바이로 데려온 비용이랑 이런 거 합해가지고 10,000달러 이상을 청구해버립니다.
그리고 빚 갚으라고 하면서 여권까지 그냥 압수해버리니까 이걸 당해낼 재간이 있나. 이런 식으로 여성들을 매춘시키면서 자기는 또 돈이 더 많아지니까 더 부자가 되고, 그러면 또 요 SNS에다가 자기 부를 과시하는 거 올리고, 그러면 그걸 또 따르는 여자들이 많아지고 걔들을 또 두바이로 부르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끌어들이는 애들도 많고, 또 두바이 현지의 경찰과 정부기관이 이런 성매매 산업을 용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뭐 돈 많은 관광객들이나 신경 써주지 동유럽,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이런 데서 오는 가난한 여성들 안중에도 없어요. 그리하여 두바이는 그야말로 중동 매춘의 중심지로 소돔이라는 별명까지 생겨버린 상황이죠. 이뿐만 아니라 두바이는 전 세계 범죄자들의 새로운 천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바이가 비자 발급이 굉장히 쉽습니다. 돈만 많으면요. 두바이는 골든 비자라는 것을 시행 중인데 10년을 거주할 수 있는 비자예요. 이게 골든 비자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화로 약 8억 원 정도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면은 줍니다. 돈만 있으면 비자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돈 세탁도 쉬워요. 세금이 면제되는 자유무역지대가 26곳이나 있고 가상자산의 허브이기 때문에 불법적으로 큰 돈을 만지는 거물급 범죄자들이 두바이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들은 두바이라는 도시 어떤 깊은 이면에서 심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관광객으로 뭐 놀러가는 입장에서 걱정할 문제는 아니죠, 당연히. 오히려 관광지 범죄 발생률은 굉장히 낮은 편이고 표면적인 치안은 좋습니다. 두바이는 구걸 문제가 불거진 적도 있죠. 여기에 상상을 초월하는 부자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1조 달러 재산을 가진 부자들이 화려한 자택을 자랑하기도 하고 도로에는 슈퍼카가 넘쳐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국의 현대자동차도 이런 두바이의 부자들을 겨냥해서 5억이 넘는 제네시스 차량을 판매할 정도로 그냥 두바이의 부자들의 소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두바이에서는 구걸하는 거지들도 한 달 수입이 무려 8천만 원을 넘어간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돌았었죠. 실제로 이슬람의 라마단 기간에 맞춰서 두바이로 원정구걸을 떠나는 외국인들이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무슬림들은 라마단 기간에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시간을 갖기 때문에 이때를 성수기로 보고 가짜 거지들이 전 세계에서 몰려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구 최고의 럭셔리 도시를 표방하는 두바이의 지방정부가 이를 방관할 리 없었습니다. 강력한 단속을 폅니다. 앞에 성매매하고는 대조적이죠. 구걸에 한해서 엄청 단속을 때려가지고 외국인이라 할지라도 구걸하면 체포해서 구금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강경 대응을 하면서 1년에 수백 명의 거지들을 체포하는 상황이 이루어지니까 지금은 이런 가짜 거지들이 많이 사라진 상태입니다.